원장님!
잘 지냈어?
그동안 자주 못 찾아뵈서 죄송해요.
죄송하긴 이제 얼굴이 좀 많이 나아졌네.
애들은요?
<laughs> 지금 유람선 타고 있어. 좀 이따 이쪽으로 올 거야. 이쪽에 좀 앉자.
네.
어떻게 하는 일은 잘 돼?
그럭저럭이요.
힘든 일 겪었는데 잘 돼야지.
근데 오늘 애들은 어떻게 유람선 타러 온 거예요? 애들 유람선 타는 비용도 만만치 않을 텐데 제가 좀 보탤게요.
아니야, 그분이 초대해 주셨어. 왜 너도 알지? 서 변호사님. 올 때가 됐는데. 저기 오시네.
안녕하셨어요?
어서 와요. 초대해줘서 정말 고마워요.
별 말씀을요. 왔어요?
<laughs> 두 사람 덕분에 오늘 우리 애들이 호강하네. <laughs>
지난번엔 정말 죄송했어요. 많이 당황하셨죠?
아니에요. 내가 미소 씨 기분 생각 못했어요.
변호사님 좋은 마음으로 저 도와주시려 그런 거 알아요. 저한테 신경 써주시는 것도 그렇고 저희 아빠 일도 그렇고. 근데 매번 너무 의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서 그냥 많이 미안했어요. 별 낯도 없었고요. 더 이상 변호사님 신경 쓰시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좀 예민하게 굴었나 봐요. 너무 죄송해요.
괜찮아요, 미소 씨. 난 벌써 다 잊었어요. 미소 씨 마음 불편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너의 모습을 보아도 이젠 느껴지지 않아. 우리 사랑은 언제.